카러플 오랜만이지.
응, 그럼, 그럼. 아유하.
그동안 PC카트를 연습했다고. 뭐, 너도 빡센데? 어, 나 이 맵 안 해봤어, 나 이 맵 안 해봤어. 아, 이거 조작감이 이상해요.
그럼 바꾸시던가.
조작감이 이상해요.
왜 안 바꿔?
뭐라고?
왜 조작법을 안 바꿔?
아, 이거 드립감이 이상해요, 이거. 야, 첫 판은 막복이야.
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나 PC카트로 연습했는데.
이건 연습 게임이야.
어, 나 물거품이 되잖아? 아니, 드립감이 이상하면 다 물거품이 되잖아. 내가 그동안 노력했던 게. 드립감이 존나 이상해.
어? 육성,
이래서 내 채널이 19세요?
야.
왜?
12세에서 15세 됐잖아. 어쩔래?
그러다가 단독으로 19세 될 수도 있어?
어.
내 거 포르노는 아닌데 성인 채널이야?
넌 스위치 채널이지, 이제.
원래 좋겠다. 아, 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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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 조카.
응, 리타, 리, 이어, 리타, 이어, 리타, 이어, 리타, 이어.
아, 진짜 또라이 새끼, 진짜. 아, 존나 못생겼다, 진짜.
응, 네가 더 못생겼어.
아, 존나 못생긴 또라이 새끼, 진짜. 야! 얌마, 당장 내놔!
어쭈.
이, 아, 아, 로디 꺼져. 시작 눌러, 시작 눌러, 시작 눌러.
그럼,
점프 눌러, 진짜.
어, 얘가, 와,
야, 너 현질했냐, 너 이거?
아닌데?
무과금이지, 너 이거 카트. 야, 너 패드로 게임하냐? 아니, 패드로 게임하면 어떻게 이겨?
나 진짜 현질 안 했어, 임마.
이 맵은 PC카트로 해봤어. 아, 진짜 엄청 뻔해. 야, 씨. 아, 진짜 개년 새끼. 야, 핵인데?
왜?
속도가 빨라서 핵인데?
느려서 그래, 빡대가리야.
What the fuck? 아, 진짜 개병신 새끼.
응,
아, 진짜 개또라인가?
어쩔 TV.
꺼져, 씨.
사랑이란
진짜 개병신 새끼.
아, 다 갔어.
아, 진짜 개또라이야. 진짜 장애야?
응, 어쩔 TV즈.
아, 진짜 장애 새끼야.
그럼 다음에는 네가 매 골라봐.
아, 진짜 누가마. 야, 누가마야, 진짜. 아, 저 속상해서 그렇지.
아이고, 나 나갔지는 못 났네. 아이고.
아, 빨리 바이브나.
하나? 하나? 해야지? 하나? 저기요.
진짜 또 새끼 있나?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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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안 할 거예요?
그런 새끼. 내놔. 내놔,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 어?
이맵으로 캐릭터 복구도 안 나.
어차피 내가 이겨. 얌마.
아, 진짜 shut the fucking. 아, 진짜.
네가 잘 봤자야.
아, 그거? 근데 잠만. 오, 인코스!
이게 무슨 인코스야.
아웃코스! 인도! 아, 진짜 이거. 아, 야, 내 거 렉 걸리잖아. 아, 이거 에반데? 개오반데, 진짜.
오케이.
아, 나 쟤 그걸 샀나?
킹받죠?
아, 쟤 오늘 변기물을 먹었나 봐. 아니, 내 거 갤럭시인데 니 거 내 아이패드잖아. 야, 불공평하잖아, 이거는.
응, 킹받죠?
내 건 갤럭시고 니 건 아이폰이야. 야, 꺼져, 씨. 개또라이 족가 새끼야, 진짜.
아?
니가 잘못 들은 거야.
낭비하지 만 시간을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진짜. 아, 저거 아이패드 불리하잖아. 아, 진짜 아이패드 진짜 개오반데. 아, 또라이 새끼.
왜 이렇게 못해? 아,
리얼 킵 judgmental.
자, 양보해줄게. 어때? 어떠냐고.
아니, 안 봐줘. 내가 해볼래.
아,
너무하시네, 진짜 개병신 새끼.
내가 더 잘하겠다.
바나나 10개.
아이씨, 존나 맛없어. 아, 진짜 존나 피곤하고 꺼져.
바나나 여기서 주는 건데.
바나나 10개가 뭐?
낭비하지 마, 이 시간은 은행 서둘러서 좋은 캐릭터는 정말 예뻐.
아, 잠깐만. 야, 니거 갤럭시고, 내 건 갤럭시고, 니 건 아이폰이잖아. 이건 너무 불공평하잖아.
응, 아니야, 나 패드야.
갤럭시 패드인데, 쇼?
아니, 니 거 갤럭시 탭이야?
응.
얘 갤럭시 탭 맞는데.
아니, 내 거 보급형인데, 진짜. 야, 뭐해, 미친년아!
어, 뭐야. 화면 사라졌다.
오.
지도에서, 어, 보이네.
누구 다 아, 진짜 느금만가, 진짜.
네?
뭐라는 거야?
네, 아까 느금만가 했는데?
가자, 어쨌든.
그런 말 하시지 말자.
요게, 니가 자꾸 나 약 올리게 하면 요게 수위가 점점 높아져.
야? 어이구, 잭도 안 보인다, 야.
아, 안 산다,
응, 네 얼굴.
아, 안 산다.
야, 그러면 드리프트로 붙어봐. 누가 이기나 보자.
응, 나 드리프트 안 해.
진짜 개.
드리프트 안 해.
고양이 폭로해야겠다, 진짜.
조자, 조자.
기분 나빠. 그 뜻 아니야?
아, 진짜, 아, 진짜 백고양이 폭로해야겠는데, 유튜브에.
조잘.
아니, 나 왜 이거야? 캐릭터 바뀌었어. 아, 나 캐릭터 이거 안 했는데 왜 바뀌었어?
아, 진짜 잠깐만.
아니, 나 캐릭터 원래 이즘이었는데 갑자기 후코도 됐다고.
아, 뭐야. 카튼라이더 왜 실력이 안 늘어, 넌?
Shut the fucking now!
아, 나 그냥 짱나서 에스퍼드 할래.
아, 참, 쉽구만.
낭비하지 마, 이 시간은 은행 서둘러서.
이제.
너나 비하 아니야? 지금 19금 채널이라고 나보고.
너는 19금이라 비하 아니야, 지금 내 채널? 아, 잠시만.
음,
근데 있잖아, 나 지금 하루 돌아다니니까 좀 빡치거든?
빡쳐?
아, 꺼져, 진짜 뿔난 새끼야. What the fuck? 아, 이거.
골라. 야,
왜?
나갔네.
야, 기다려, 씨. 아, 존나 귀찮게 그래.
추방.
아, 진짜 보톡에서 보다, 진짜.
왠지 지금이랑 예전보다 더 너를 기쁘게 해줄 수 있겠다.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유바.